국내 최초 별자리 예보 방송.
듣다 보면 묘하게 들어맞는 방송.
비가 되고 살이 되는 우격다시 별자리 방송.
천문TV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clears throat> 듣다 보면 묘하게 들어맞는 방송 천문TV 별자리 예보의 야만 자메이카입니다. 저희 천문TV 별자리 예보는 제가 말씀드리는 시간대에 모든 분들이 물고기자리 에너지 지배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아주 편하겠습니다. 내 별자리만 찾아서 보는 게 아닙니다. 모든 분들이 물고기자리 에너지의 지배를 받는다 생각하시면 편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8월달, 그러니까 이제 사자자리 달이 거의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자자리 달, 그러니까 8월달. 8월달은 1년으로 치면은 어떤 시기입니까? 여름이죠, 여름. 그리고 굉장히 뜨겁잖아요. 절절절 끓는 그런 뜨겁고, 그리고 아주 활동적인, 막 다들 막 휴가 가시고 이렇게 하시지 않습니까? 아무튼 사자자리 달 한 달이 곧단 에너지이면서 잘 생각해 보시면은 지금 한일 간의 어떤 이 뭐랄까 물러설 수 없는 요런 어떤 상황들도 막 반복이 됐고, 사자자리 달에 이게 파이팅 넘치게 사태가 좀 이걸 악화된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그림으로 봐야 될까요? 그 판단은 이제 여러분들 각자 알아서 판단을 하시겠지만, 여튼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자자리 한 달은 이렇게 굉장히 파이팅 넘치는 한 달로 넘어갈 가능성이 크다. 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또 별자리 예보로 치면은 바로 이전에 물병자리 날 예보에서 제가 말씀드렸었죠. 굉장히 좀 뭐랄까 불특정 다수의 어떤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황망한 이벤트들이 좀 많이 일어날 수 있다. 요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심지어 또 풀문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풀문 날 그 전에는 달이 아주 잘 보였지만 풀문 날이었던 엊그저께는 또 이렇게 막 비가 좀 쏟아지는 바람에 밤에 달을 보기가 조금 힘들긴 했어요. 여튼 이제 그 국내에서는 8.15 광복절 날에 야당에서 이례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어떤 이런 성명을 발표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홍콩 쪽에는 더욱 이제 일측적발의 어떤 상황이 일어나기도 했지만, 놀랍게도 그래도 이제 막 공항에 묶여 계신 이제 전 세계의 어떤 또 다른 관광객분들을 위해서 뭔가 이렇게 또 조치가 취해졌다고 합니다. <laughs> 이런 말씀을 구구절절 드리냐면, 원래 제가 이제 천문TV 별자리 예보를 할 때 사적이고 개인적인 얘기보다도 외적이고 전 세계의 어떤 그런 에너지를 좀 전달하려고 했었던 컨셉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혼자 이 예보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게 <laughs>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한번 물고기자리 날이니까 물고기자리 키워드가 초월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구구절절 말씀드려봅니다. 자, 그럼 혹시 자기 별자리를 모르는 분들은 화면에서 찾아보시고요. 별자리는 양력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8월 16일 낮 12시 49분부터 8월 19일 새벽 1시 32분까지는 물고기자리 에너지가 모두를 지배하는 날이 되겠습니다. 물고기자리 날입니다. 물고기자리 날 뭐 이제 저희 천문TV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뭐 얼추 아시겠지만 <laughs> 일단은 뭐 과음 조심해야겠죠. 네, 과음을 왜 조심해야 되냐? 물고기자리 자체가 게자리, 전갈자리, 물고기자리 요 세 개의 별자리가 아주 감성적인 물의 별자리, 화, 토, 공, 수에서 물의 별자리, 서로 감정적인 요런 것들을 얘기하는 물의 별자리이기 때문에, 게다가 또 물고기 자리는 이 초월, 영적인, 감성적이면서도 이성적인 이런 느낌이 다 혼재되어 있는 별자리이기 때문에요. 술을 요렇게 요렇게 한 잔 마시다가 보면 옆 사람이 뭔가 모르는 사람이 앉아 있어도 그냥 이 경계가 다 허물어져요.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 잘 아는 사람보다도 잘 모르는 사람한테 뭔가 터놓고 싶은 그런 에너지들, 다들 한 번쯤은 이런 거 느껴보셨을 거예요. 천문TV 협찬사 광고 타임 노아 셀럽들의 안경점 연희 안경가게에서 30% DC 쿠폰, 합리적인 커피 생활 제한 1kg 커피에서 드립백 세트, 모공에서 주름까지 싸그리 잡아주는 당나귀 우유 마스크팩 클레오미 로아스웰에서 당신의 피부 탄력과 주름을 책임집니다. 액상 석류 콜라겐, 센스 넘치는 댓글 달고 모두 모두 받아가세요. 광고 끝! 에너지들이 아마 바에서 이제 많이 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렇게 한두 잔 먹다 보면은 이제 쓰러져서 눈을 떠보면 생판 모르던 사람들이 옆에 누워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자다 깼는데 트럭 위에서 눈을 뜰 수도 있는 거고, 뭐 공사장 뭐 시멘트 그 위에서 뭐 일어날 수도 있는 거고, 남의 집 문 앞에서 깰 수도 있고, 뭐 이런 정도로 경계가 없어지는 그런 게 또 이제 물고기자리 날의 에너지다. 요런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뭐 이제 술 관련해서의 이벤트들은 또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물병자리 날에 벌어진 뭔가 이렇게 내가 알 수 없는 내 머릿속에서의 그 예측을 완전히 벗어나는 이벤트들이 벌어질 수도 있지만, 물고기자리 날 역시 내가 생각을 했었던 어떤 범위 내의 이벤트보다도 더 큰 요런 범위의 이벤트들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런 뉴스들이 뉴스란에 이렇게 나온다던가, 전혀 모르는 사람들끼리 장르까지 다 다른 사람들이 만나서 뭔가 일을 도모를 한다던가, 요런 이제 이벤트들이 벌어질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그래서 물고기자리 날에는요, 약간 artistic한, 크리에이티브한 공감, 상상력 이런 것들을 제한을 두지 않고, 초월이라는 키워드가 있으니까 제한을 두지 않고 크게, 더더욱 크게 범위를 넓혀서 영감을 얻는 그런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굳이 이렇게 예보에서 확인을 하지 않더라도 곧단 이벤트들이 또 벌어지기는 해요. 예, 그러니까 야, 이런 일이 또 일어날 수가 있네. 요렇게 이제 받아들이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그러나 but 물고기자리 날에는 <laughs> 이렇게 막 이런 거 저런 거 다 이렇게 얘기를 해봐야 싹 다 귀찮을 수가 있어요. 그게 다 무슨 의미가 있겠어. 내가 아무리 이렇게 해봐야 다른 사람이 안 하고 마는데, 뭐 요런 식의 이제 생각 때문에요. 그냥 쓰러져 있을 수가 있을 가능성이 아주 크거든요. 그냥 다 귀찮은 거예요. 하긴 해야 되는데 머릿속에 다 있어. 왜냐면 물고기 자리들은 12별자리 중에서 맨 끄트머리에 있는 별자리고, 사람 나이로 치면은 86세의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혜안이 있고 지혜가 있는 별자리이면서 동시에 모든 게 다 귀찮고 <laughs> 이게 뭔 의미가 있어, 뭐 이렇게 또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별자리이기 때문에요. 열심히 뭔가 이렇게 움직이는 에너지는 스스로 신념을 가지고 간택한 사람들한테만 일어나는 이벤트일 가능성이 아주 크다. 사람이 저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열심히 움직이는 사람들이 퍼센트로 따지면은 제 생각에는 한 1, 20% 정도밖에 없어요. 그 1, 20%의 사람들보다 더한 사람들이 이제 예를 들면 평발인데도 열심히 뛰었던 두 개의 심장을 가진 사나이 박지성이라든지, 저는 이제 only 아이폰을 쓰거든요. 이 아이폰을 만든 스티브 잡스라든지, 그리고 이제 굉장히 많은 이제 국내의 영화 배우들, 뭐 장동건 씨, 전도연 씨, 이정재 씨, 또 뭐 이나영 씨, 가수로는 서태지 씨 등등등 어떤 이제 그 장르를 완전히 초월하는 이런 에너지를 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보를 보고 계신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물고기자리 분들 중에서는 이런 에너지들을 본인들도 가지고 있는 에너지니까요. 좀 잘 꺼내서 쓰시면 좋겠습니다. 물고기 자리들은 이런 거예요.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다 알겠고 이해도 하겠는데 행동을 안 하는 거야. 다른 사람들이 그걸 행동을 해서 열심히 사는 거에 대한 또 비판도 별로 안 해요. 그걸 알기 때문에. 근데 내가 실제로 잘 살고 싶다면 본인이 잘 알고 있는 그 에너지를 열심히 써야겠죠. 초월적으로. 자, 그러면 오늘도 천문TV 별자리 예보 재미있게 시청을 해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해주시고요. 저 자메이카인은 양자리 날 별자리 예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예.